네, 고블린컵 시즌 사 사 강 경기 이어서 진행하도록 하겠습니다. 먼저 이번 팔 강 대진표 한번 더 보면서 팔 강 정리하면서 사 강 들어가 보도록 하죠.
들어간 건가요? 저희 지금 깜빡해서 다시 더 돌아왔거든요.
네, 깜빡했네요.
예.
가끔씩 깜빡깜빡해.
깜빡, 예.
깜빡맨. 네. 자, 팔 강에 여덟 명의 선수가 맞붙어서 사 강에 Kribo 선수와 jjangnara 선수 그리고 fire 선수와 테일 선수가 진출했습니다. 네. 오늘 팔 강 일 경기 때가 저는 제일 그래도 남네요. 이 경 삼 세트 때가.
아, 그게 너무 임팩트가 컸어요, 사실.
예, 임팩트가 지금 여덟 경기를 그 팔 강 그 사 경기를 다 하고 나니까 가장 기억에 남네요.
네.
음.
그다음에 마지막에 삼디다스 선수의 통안의 부전패.
아, 오늘 팔 강의 시작과 팔 강의 끝이 굉장히 임팩트 이씨.
아, 네, 쌈디 했다.
네.
이거는 뭐 저희는 괜찮지만은 선수 본인이 약간 멘탈이 터질까봐 좀
아, 그러니까요.
그렇죠.
걱정이 되는데 혹시 방송 보고 계시면 멘탈 추스리시고 한 번 더 나오시면 됩니다. 예, 한 번 저희가 더 초대를 하겠습니다.
네네네. 다음 시즌에 또 부르면 되니까요.
네, 예. 자, 사 강 이렇게 살펴봤습니다. 자, Kribo 대 jjangnara, 음, fire 대 테일.
테일.
자, 양쪽 다 오늘 처음 출전한 두 명 있고요. 로열,
네.
그렇죠.
또 한 명의 로열로드가 나올 확률이 굉장히 높겠네요. 네.
뭐 그리고 뭐 하스스톤의 어떤 세대가 있다고 한다면은 네. Kribo 선수나 fire 선수 같은 경우에는 이 약간 이제 뭐 한 삼 세대 정도를 대표하는 지금 랭크 괴물로 불린 선수들이 이제 몇 명 있어요.
네네네네.
그렇죠.
네, Kribo, fire, 뭐 순이, 경민잉 뭐 이런 사람들, 뭐 어, 그런 선수들이 이렇게 대회에 나와서 성적을 보여준다는 게 전 또 의미가 있다고 생각이 들어요.
네. 음. 삼 세대 정도면 굉장히 오래된 선수인 거죠?
아니 최신 세대죠.
최신 선수, 최신 세대.
네, 최신이죠, 최신. 네.
네, 예.
아, 삼 세대이면 최신 세대.
네.
음.
그러니까 선수들 중에서도 사실 그 경기는 정말 경기력은 좋은 선수들이 많은데 방송 경기에서 많이 얼굴 못 비친 선수들이 있기 때문에 사실 그래서 고블린컵이 좀 좋은 것 같아요.
네. 네.
일부러 제가 또 그런 선수들을 또 픽업을 해오기도 하고.
아,
음,
예.
약간 약간 자신의 권력을 정당화하는 듯한 방어적인 발언 좋았습니다.
야, 내가 잘했다. 음. <laughs> 예, 예.
아, 굉장히 섭외 좋지 않습니까? fire 선수.
네, 서, 네, 밴 픽 인터뷰 됐다 준비됐다고 합니다.
예. 아, 예, 알겠습니다. 예.
네, 밴 픽 하면 보도록 하겠습니다.
조용히 하고 오겠습니다.
자, 사 강 일 경기 Kribo 선수와 jjangnara 선수의 밴 픽입니다. 일단 드루이드 주술사가 살았네요.
드루술사 똑같이 살았죠, 전 경기랑.
어, jjangnara 선수의 흑마가 살았네요.
네, 드디어 흑마를 한번 꺼내들었는데 그 드루이드를 셀프 밴 했다는 것은 약간 흑마를 가지고 가서 상대의
오, 흑마법사.
네.
술사나 어, 드루이드 잡아낼 수 있다라는 계산이 나왔거든요. 그리고 jjangnara 선수가 그때 레니어 선수인가요? 약간 설명해 주기로 흑마를 굉장히 잘한다고, 어, 흑마를 굉장히 많이 하고 잘하는 선수라고 이렇게 소개했었는데 오늘 한번 볼 수 있겠네요, 실력을.
아, 네.
뭐 흑마 덱의 컨셉도 궁금하고요.
네.
드루술사를 상대로. 가장 요즘 가장 많이 보이는 게 역시나 그 미드레인지 흑마법사 계열하면서 이제 뭐 굴단까지 쓰는.
네.
네네.
그렇죠.
네.
뭐 켈레세스부터 시작해서 템포 흑마.
그렇죠.
근데 템포 흑마보다 어떤 그 드루술사 상대로는 컨 흑마도 되게 좋을 수 있거든요. 예, 외눈깨비 터트리고 아니면 뭐 술사 상대로는 애초에 흑마가 광역기가 많아서 어느 쪽의 컨셉일지 좀 보면 좋을 것 같고요.
음, 맞아요.
네. 자, 밴 픽 한번 확인해 보았습니다. 경기 준비되면 바로 경기 들어가도록 하겠습니다.
상성에 대해서는 어떻게 보시나요?
음, 일단은 뭐 이 두 선수 간의 대결에서는 일단 직업이 겹치는 게 하나도 없고
일단 네. 네.
네.
음, 상성에 대해서 어쨌든 Kribo 선수가 드루이드 술사가 있기 때문에 저는 개인적으로는 그러니까 솔직히 이게 흑마법사가 어떤 흑마인지에 따라서 너무 달라져서 예측하기 좀 힘든 것 같아요.
음, 결국에 흑마가 키포인트인데 거인이
그런데
음, 그렇죠.
보이고요.
컨트롤
마스카 해설이 말씀해주신
아,
흑마법사.
것처럼
예.
빅흑마. 네.
컨트롤이다 라고 하면은 또 이야기가 많이 달라지죠.
네.
굉장히 무거운 덱들이 섞여있는 컨트롤 흑마 나왔습니다.
그리고 컨트롤 흑마인데 어, 드루 상대로 이제 비룡산거를 들고 시작한다.
아, 이건 대박이에요.
어, 그렇죠.
좋아요.
양분 흡수가 야생을 간 이후로 드루이드는 언제나 제압기에 좀 목말라 있거든요.
그렇죠.
예, 그러다 보니까 하도 안 되니까 뭐 티씨 일삼공으로 뺏어온다던가 아니면 자연화는 진짜 저는 세상에서 좀 제일 싫은 카드가 자연화라서.
제일 양날의 검이고 어, 음, 그렇죠.
예. 어, 혼합물 전문가를 아예 안 내네요.
드루이드는 약간 태초 베타 때부터 그랬던 것 같아요. 제압기에 목마른 직업. 굉장히 예, 그런 직업이었던 것 같아요.
네.
네. 산악
대신 장점도 많으니까. 음, 물론
이번 턴에 영능 누르고 턴 넘기겠죠.
네.
드루이드가 약했던 시즌은 거의 없었다고 보면 되니까요.
이게 어, 저 혼합물 전문가가 후공이기 때문에 저걸 내도 산거를 낼 수는 있었거든요. 사턴에.
그렇죠.
예, 탭, 탭으로 간다고 했을 때 이번에 탭을 누르면 이번 턴에 내야는 되긴 하는데,
네. 네, 이번에 비룡 내고
아, 이거
예, 그러니까 산거가 아니라 이건 아예 비룡이 나온 김에
네.
비룡 두 장이 센데요?
비비산. 네,
네, 다음에 또 비룡 나가지고 어, 괜찮겠는데요.
그렇죠. 비비산으로 갔을 때 필드가 굉장히 세긴 한데 산거가 나가는 타이밍이 늦다는 거는 어, 그만큼 드루이드가 명치 압박을 안 느낀다는 거고, 예, 이번에 비치정령에 그냥 연꽃의 징표 바르고 맞딜 뛸 것 같거든요.
그렇죠. 딜 템포가 느려진다는 얘기죠.
네, 약간 필드의 무게를 더 줄 것으로 보이는데 연꽃 징표까지 쓰네요.
네.
네.
그러면 이제 고민할 만한 부분은 뭐 지부를 쓰고, 지부를 쓰면 비룡이 사, 오가 되고 사, 오가 내 거를 하나 먹었을 때 생각해갖고 이짜리로 비룡을 한 대 툭 쳐놓는다? 뭐 요 정도는 있는데,
네.
지불을 예측했을 때.
예, 이짜리로는 쳐놓을만 하긴 하거든요.
자, 삼 삼으로 칠까 이 자로 칠까 아마 지금 그쪽 고민하고 있는 것 같은데
시간은 누구도 기다리지 않는다.
네,
그래서 지불 예측.
네, 역시 이만 치고 넘어가네요.
네, 네. 예, 지불이 있어도 최소한 교환이 되기 때문에.
그런데 지불은 없고요. 어, 탈다람.
탈다람? <laughs> 어떤 카드를 복사하려고 넣었을까요?
탈다람이면은 요즘 뭐 거인 흑마법사에서 뭐 산악거인 같은 카드 복사하고 거기다 뭐 침묵을 쓴다든지 네, 그런 식으로 좀 많이 하더라고요.
음, 어, 굉장히 네. 예.
저도 솔직히 탈다람은 아무리 삼 코스트에 넣을 게 없다지만 흑마법사가 요즘 그래도 별로라고 생각하거든요.
예, 그냥 뭐 없는 김에 넣은 느낌도 있긴 하고.
네.
예.
지금 이렇게 손패 들리긴 했어요. 또
좀 잘 사용해 먹기가 힘들다. 뭐 그렇게 보면 될 것 같고.
아, 이게 비비산이었는데
네.
오히려 필드가
근데
네, 비취 템포가 너무 빠르니까
먹혔어요.
이게 비치가 좀 잘 잡힌 거죠?
네, 사팔 십일 딜에다가 이거 그래서 <laughs> 명치가 좀 위험하거든요.
지금 휘둘러치기 영능했을 때
삼, 사, 사,
사사십육.
십일, 십이. 어?
그냥 비취 개수 하나 더 내고 그냥 생명치?
네. 또 생각해 볼 수 있죠.
네, 지금 거의 지금 비치 <laughs> 지금 휘둘러치기까지 해서 킬각이 머지 않았어요.
예. 이게 생명치를 쳤을 때 딱 하나 위험한 거는 뭐 위험까지도 아닌데 비룡이 비취 개수를 치고 암흑불길을 쓰고 근데 거기에 고리까지 있어서 오 일짜리에 고리를 쳤을 때만 위험해요.
암흑불길. 네.
예, 그게 아닌 이상이야 어차피 산거랑 오 일이 교환하면 천벌로 산걸 잡으면 돼서 예, 잘 판단한 것 같고요.
자, 지금 흑마법사는 오, 약간 상대가 너무 세게 나오니까
이러면 신나는 숫자놀이 한번 들어가 봐야 되는데 일, 일단 일, 일이 없거든요.
네,
일이 없어요. 일을 만들어야 되는데 만들려면은 비룡으로 사짜리를 때리는 사짜리 때릴 수 없고요.
<laughs> 예. 예, 일을 만들어 봅시다.
묘수 프리다 가나요?
어, 침묵을 아 잠시 이거
침묵을 비룡에게
침묵을 비룡해 하고 <laughs>
일,
어, 가능.
일, 이, 삼이 없네 또 삼
이, 삼, 사, 삼은 있죠. 저 아니 침묵을 먹이면은 주문 파괴자가 삼이니까.
공허방랑자. 아 근데 코스트가 아 그러네.
아, 네, 있죠.
네네네.
아, 아 그럼 되는데요.
삼 삼이죠. 각 모도까지 각
침묵을
삼, 사.
나오네요.
비룡했으면 일, 이, 삼, 사, 오, 육 되는데요.
네, 다 돼요.
네.
다 나와요. 예.
어 묘수다.
오, 묘수. 근데 그 안전하게 비, 영혼 착취하고.
이게 안전한 게 아니거든요.
안전할까요?
아, 근데 아니지, 예, 아니죠.
네.
예.
네, 안전하지 않거든요.
네. 자, 이거 하수인이
이거는 일, 일만 있어도
이러면은
사사가 두 개 남아서
죽는 거거든요.
깔끔하게 휘둘러치기
끝났네요. 네, 안전한 게 아니고 끝났네요.
예.
네.
사, 삼, 십이 끝났습니다.
아, 이거를
이게 모두 가기 되게 어려워요. 어렵고.
아, 모도각 못 봤죠, 지금 이거.
어. 네.
그거를 네 했었을 때 침묵을 먹여서 필드 정리를 했을 때
네. 네.
글쎄요. 그렇게 했을 때 이길 수 있었을까를 생각해보면은
그것도 힘들긴 했어요, 사실.
뭐 아니, 그건 힘들긴 했는데.
네.
그래도 어쨌든 살려면은 했어야 됐으니까.
네네네. 그리고 산악거인이 팔, 일로 남았죠. 오, 육, 칠 딜까지 맞고.
네. 네.
네네.
근데 비비산 나온 게임 치고 드루이드가 비치가 저렇게 풀리니까 뭐 흑마법사가 뭘 해보려고 하기도 전에
네.
아무것도 못했죠.
끝났다 이런 느낌인데 드루이드 약하지 않습니다.
네.
세요.
그러니까 산거라는 카드가 굉장히 좀 메타에서 메타가 빠르면 빠를수록 못 쓰는 카드긴 한데 비취 상대로도 못 쓴다.
네.
그러면 쓰면 안 되죠.
그러면은 뭐 말 다 했죠.
<laughs> 네.
예. 그러니까 사실 요즘 랭크에서도 안 보이는 거고.
네, 산거가 내기 너무 힘들죠. 조건이 너무 까다로워요.
예전 같았으면 정말 그냥 천천히 영능 넘기고 영능 넘기고 이게 가능했으니까 했던 건데.
음.
차라리 박사붐. 네.
아, 박사붐 그가 그립네요.
<laughs> 어, 이번엔 핸드가 굉장히 좋네요. 그 흑마법사 핸드가 예.
네, 모독도 있고 지불도 있고 그냥 광역기가 뭐 파멸 레전까지 따지면 세 개나 들어있고 있으니까.
그렇죠.
그렇죠.
초반에 주술사 상대로 버티기 좋은 카드들이 잡히었습니다.
어, 어우, 뭐 그냥 다 끊어낼 수 있는 선택이긴 해요.
어, 두 개? 네.
그리고 저 어떤 원시지느러미 같은 경우에 모두의 스타트를 언제나 시작하게 해주는, 오히려 흑마 입장에서 굉장히 좀 고마울 수도 있는 카드거든요.
네.
물론 이번 턴엔 파멸의 예언자 한번 내주겠죠.
자, 일단 첫 번째 방어막은 우리 김종말 씨, 두 번째 방어막은 모독도 있고 지불도 있고.
네, 이 매치에서 가끔 흑마가 가끔 지는 경우가 있는데 그 지는 경우가 언제 터지냐면은 그 뭐 블러드를 맞아서 진다 이게 아니라 분신수 진화를 못 막는 경우가 있습니다.
네.
예, 분신이 터졌을 때 모두곽도 안 나오고 막 영착으로 하나밖에 못 잡고 막 좀 약간 기괴한 경우가 나오면은 질 수 있어요. 일단은 탭탭 보면서 핸드 모아주고 있고요.
네, 영능 누르고 턴 넘기겠죠.
비룡 나왔네요. 여기도 뭐 반즈 타이밍이 나죠?
반지를 냈는데
일일이 나온 거임? 아, 원래 일일이 나오는데 지금 정령이 나오는 거.
여기서
어, 어, 분수?
오 분신수. 어, 아, 이러면은 이거 다음
음,
잠시만요.
턴에 죽기스라를 예,
진화
네, 바로 할 수도 있어요.
해볼만한데요, 이거.
그쵸.
좋아요. 코스트 높습니다.
어, 아
아, 근데 죽음의
필멸의 고리
고리
고리, 예. 필멸의 고리. 예.
들어보고,
비룡까지. 아, 육 코 칠 코 좋은 각이었는데 좀 아쉽게 됐고요. 비룡을 잡기가 힘들죠.
아니면 여기서 그냥 마나일 토템의 동전 시민의 개수도 생각해볼 수 있을 것 같고요.
그냥
근데 좋은 것 같은데요?
그쪽으로 가나요?
네. 어쨌든 마에토를 냈을 때
동전 아이아 쪽도 좀 괜찮은 것 같긴 한데 수, 예, 숫자 좀 늘리면서 마에토가 공격력이 없어서
그냥 동전 아이아로 이건 상대방에게 이제 카드를 써라, 나한테 너가 맞춰가라 라고 하는 느낌이죠, 이거는.
예, 예, 그렇죠. 이게 이렇게 됐을 때는 이게 심계만 제압을 당하면 또 마에토는 보너스긴 하거든요.
다음 턴 육 코스트니까 또 말씀해주신 플레이가 가능하죠.
네, 네, 영차 깔끔하게 먹고요.
육 코스트 영착.
그리고 아이아가 지불맨 턴이 되면 칠 턴이 되면은 또 내기가 더 힘들어져서 그러니까 비치가 많이 안 큰 상황에서 아이아는 그렇게 위협적이진. 어?
분신수 진화 타이밍 나왔죠.
그리고 반즈까지 덤이에요.
반즈까지 좋아요.
반즈 사 코입니다. 이제 오 코로 변해요.
네, 나이스 타이밍인데 봅시다.
자, 이제 또 어? 노스랜드?
노스랜드로 사육사육 사오 공채합 정도는 다 이제 평타 이상으로 나온 것 같은데.
노스랜드랑 오, 예.
아, 이제 또 숫자놀이 들어가 볼까요?
네.
어,
자, 자 모독각 한번 봅시다.
비룡으로 치고 차라리
필메르 고리로 일단
고리 지불, 예.
지불.
고리 지불로.
지불하고 모독. 아, 그냥 영웅. 예. 깔끔하네요.
이번에는 모독각
네.
모독각이 안 나왔어요.
계산할 필요
예.
네.
없이, 예, 나오지도 않고,
일짜리가 안 나와서.
네.
네, 나오지도 않고 그냥 이렇게 해도
이 정도면은 뭐 굉장히 정리 잘했죠.
첫 번째 분진 잘 막았어요. 정말 잘 막았어요.
근데 저 필살기를 어, 잘 맞긴 했는데 빛이 발톱 들어온 것도 굉장히 좋고요. 그러면 하수인 손해 없이 뚫고 나서 여기서 죽기 쓰랄?
그렇죠. 비치발톱의 죽기스랄.
한라질이 지금 오 코, 육 코, 오 코, 오 코, 칠 코. 칠은 별로 또 마음에 드는 게 없는데요. 음,
상대방의 심연불정령을 예측을.
자, 때렸고
네.
그렇죠.
정리하고 여기서 사령술사 가네요.
칠,
자,
칠,
실코스트?
안토니.
뿅!
오, 석사붐.
칠칠.
석사붐 좋아요.
오,
아,
석사붐에 저 발키리였나요?
네.
이름이 정확히 기억 안 나요.
발키르, 예.
네.
영혼약 강탈자 발키르일 거예요.
쟤도 좋죠. 지금 상황에서는.
예, 나쁘지 않죠.
깔끔하게 사 데미지 한 번에 못 넣으니까 토큰 이 다시 나오고요.
어, 또 상황이 또, 아, 흑마법사 진짜.
어, 이거 좋은데요? 까다로워요 정말.
아, 흑마가 왜 좀 보기 힘든지를 보여주고 있는데, 근데 이건 주술사가 너무 또 잘 풀린 거라서.
지금 필드딜이 칠 딜, 팔 딜에 불토 쓰면 십이 딜에 십사 딜, 십사 딜.
네. 분,
도발을 하나 세우면 안 죽긴 하죠. 예.
자, 분진 이후에 분진은 잘 막혔으나 저 다음 사령술사 쓰랄이 너무 지금 변신이 좋게 돼서, 진화가 좋게 돼서 굉장히 힘들어진 겁니다.
네. 비치 번개 하나만 들어와도 지금
무섭거든요. 예. 하다못해 해적만 하나 들어와도 불토 때문에 어
불도 나왔죠.
불불
불불 치고
불불이면은
구, 십일 끝났네요.
때리고 네, 구,
끝났네요. 예.
네.
십일, 십이, 십삼 편안하죠? 딱댐.
네.
하스스톤과 함께하는 숫자 공부 시간.
네, 어, Kribo 선수 깔끔하게 이 대 영.
아, jjangnara 선수 웃고 있는데 지금
jjangnara 선수는 이 흑마법사 때문에
네.
좀 속이 많이 쓰릴 것 같습니다.
그러니까
아, 그냥 거인 흑마법사 사실 전 경기에서 팔 강 경기에서는 흑마법사가
아, 네.
안 보였었어요.
안 보였었어요. 그러니까 본인이 셀프 밴을 했었었는데 결국 이번 경기에 꺼내면서 그냥 이 패 당하고 끝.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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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러니까 뭐랄까 둘 다 상성상으로는 할만했어요.
그렇죠.
네.
할만했는데
요즘 거인 흑마가 안 좋은 이유를 좀 보여준 것
그렇죠.
상성이 좋다고 해도 승률이
같아요.
네.
백 퍼센트가 나오는 상성은 없습니다.
사실
네.
하스스톤에서 없어요.
이렇게 또 보면은 상성이 좋다라고 말도 못 하겠어요, 솔직히.
그렇죠.
이런 경기를 또 보면은
그러니까 상성이 좋은데 질 수 있는 경우의 수가 확실히 존재하고, 네, 그게 터졌을 때 진짜 못 이긴다.
너무 많다. 네. 음.
네.
이러면 좋다고 말도 못해요.
그렇죠.
네.
뭐 칠 대 삼으로 유리하다고 해도 삼이 이길 때도 있는 거니까요. 뭐 그런 것도 있고.
네.
네.
음.
근데 할만했지만은 역시 흑마가 jjangnara 선수 발목 붙잡고 흑마가 또 대회에 잘 안 나오는 이유도 이런 것 때문에 또 안 나오게 되는 거고.
네, 발목 잡았어요 결국엔.
뭐 비비산이 나왔는데 졌다.
그렇죠.
이거 말 할 말 없죠 이러면은. 음, 비비산 나왔는데
그렇죠. 예, 뭐
음.
최고의 손패로 시작했는데도 나왔으면은 진국 어쩔 수 없고.
네. 비비.
자, Kribo 선수는 이렇게 올라가면서 어, 다시 한번 더 로열 로더가 될 수 될 수 있는 확률을 또 올렸습니다. 자, 이제 다음 경기는 fire 테일 선수인데 아직 지금 밴 픽을 못 받아서 시간이 좀 걸릴 것 같네요.
네.
네.
다음 경기 fire 선수와 테일 선수는 이제 직업이 fire 선수는 드루 술사 사제 도적이고요.
네.
그리고 테일 선수는 드루 기사 도적 전사인데 문제는 이제 테일 선수가 이제 굉장히 좀 특이한 덱들.
네.
그러니까 사실 저희가 전경기 때 야포 보고 저희가 좀 놀랐잖아요.
네.
예.
그러니까 딱 그냥 그 느낌인 것 같아요. 그 옛날에 미드레인지 드루이드 그냥 자군 야포 시절에 그냥 야포에서 이제 뭐
음.
십사 시절.
네.
네, 그런 느낌처럼 필드 위 하수인 어느 정도 많이 깔리니까 이제는.
음.
그래서 뭐 깜짝 킬각이라든지 이득 교환 볼 수 있게 네 그런
네.
그
식으로 좀 넣는. 근데 그렇게 생각을 해보면은 또 괜찮은 것 같아요.
네.
야포 넣는 판단이.
그러니까 뭐 요즘 드루이드들이 이제 필드 교환 비상의 우위를 위해서 연꽃의 징표를 많이 넣는.
어, 예, 그렇죠.
네, 근데 연꽃의 징표보다는 뭐 야포로 확실한 피니시를 보겠다.
어, 퍼져나가는 역병의 다음 턴에 이제 깜짝으로 야포.
어, 뭐 가능하죠.
음,
오, 퍼야
예.
네네네.
네.
또 될 수 있을 것 같고요.
음, 또.
꼭 말씀하신 대로 킬각뿐만 아니라 유리할 때 써서 만약에 이득을 봐놓으면은 그만큼 게임을 유리하게 흘러가게 만들 수 있으니까.
음. 그렇죠.
그렇죠.
뭐 굳히는 용도로도 쓸 수
예.
네네네.
있겠고.
정말 깜짝, 말 그대로 깜짝인 것 같아요.
어, 야포 기용은 나쁘지 않은 것 같아요, 생각보다.
네.
네, 좋은 것 같아요.
말 그대로 깜짝 카드로서의 활용도가 꽤 있는 것 같습니다.
네.
네.
상대방이 또 의식도 해야 되고 그러면은.
네. 자, 뭐 막간 이용해서 홍보 말씀 잠깐 드리면은 저희 고블린컵 다시 보기는 이제 유튜브 채널을 저희가 하나를 개설했기 때문에
아, 맞아요.
음.
공식 고블린컵 유튜브 채널, 여기는 이제 하스스톤 대회만 올라오는 게 아니라 각종 고블린컵에서 했던 모든 게임 대회들, 앞으로 할 게임 대회들이 이제 업로드가 될 예정입니다.
음.
그래서 유튜브에서 고블린컵만 검색하시면은 여러분들이 다시 보기 하실 수 있다는 점 어,
아, 고블린컵을 검색하면 바로 나오나요?
여기 자막 이렇게 이게 안 나오나요 이거?
말씀드리겠습니다.
자막?
어, 오늘은 자막이 없네요. 저번 주 자막이 있는데 오늘은 준비 안 했나 보네요.
네. 그 또 주소가 아마 또 이상할 거예요.
네. 아, 나왔습니다.
예.
네.
아, 아 예.
그냥 유튜브에서
공식 유튜브 채널.
네.
고블린컵 검색하니까 전 나오던데요.
아, 바로 나오나요?
아 주소가 주소가 이상한가요?
네, 한번 검색해 보세요 지금.
<laughs> 예.
음.
고블린컵 검색하면은 보통 삼 년 전에 이제 고대 고블린컵 나오는데 그거 말고 밑에 보면 고블린컵 하나 있습니다.
고블린컵.
예, 나오죠?
아, 예. 고블린컵 검색하니까 맨, 맨 위쪽에 이제 사집 가수 마스카 특별 공연이 뜨네요.
일, 근데 검색 일 등이 일 등이 왜 예,
예.
아 그래요?
고블린
이거
<laughs>
고블린컵
네, 이, 이거는 마스카 유튜브인데요.
본인 유튜브 같은데요?
<laughs> 고블린컵 검색하면 일 등이 마스카 고블린컵.
<laughs> 아, 채널은 있네요. 바로 이제 세 번째 뜨네요.
네, 채널.
세 번째.
네.
네.
예.
이제 뭐 저기서 이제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와, 구독자 지금 열다섯 명이거든요.
와.
여러분들
<laughs>
아 저런 예.
지금 들어가셔서 구독 한 번씩만 눌러주십시오.
네.
예.
당신이 구독 일 순위가 될 수 있습니다. <laughs> 지금 두 자리 숫자 안에 들 수 있어요.
와, 열다섯 명. 예.
좋습니다.
고블린컵도 진짜 역사가 오래되긴 했어요.
그렇죠.
예, 저는 기억에 남는 게 어, 제가 처음으로 하스스톤 해설을 했던 게 어, 삼 년 전에 피씨방에서 고블린컵 도방에서 해설할 때.
아!
아, 도방할 때. 맞아, 맞아,
예.
도방, 도방, 도방 시 고블린컵
맞아, 맞아.
예.
도방 시절.
있었죠, 있었죠.
예. 그러니까 그때는 막 뭐 그런 게 뭐 기준이 엄격하지도 않았었고, 근데 하다가 오픈이 돼 있었는데 언젠가 이제 초짜님이 고블린컵 중계하시다 말고 어 마스카님 이제 그만 해설해 주세요 이래가지고
네.
예.
자, 그래서나요?
못 그
기억 저,
도방 도방 그만하라고.
예, 예.
저는 기억이 안 나요.
그래서 그만했던 기억이
저는 기억나요 그때.
기억 안 나요.
나요.
예.
예.
기억이 안 나요.
그러니까
그건 그건 기억나요. 저희가 아프리카에서만 방송했거든요, 그때는.
네, 네, 네.
근데 다음 팟에 도방을 파가지고 시청자가 엄청 많은 걸 보고
아 맞아요 맞아요 맞아요.
아.
아, 다음 팟에도 우리가 그냥 채널 하나 파서 방송합시다. 그리고 그때부터 이제 도방하지 말라고 하고 합시다.
음. 아 맞아 맞아.
그때 아마 아프리카 쪽도 정리했지 않나. 저, 정리라고 말하기도 그렇고.
그랬던 것 같아요. 예.
도방을 이제
네.
음.
사실 어떻게 보면 도방을 맨 처음에는 안 막았다가 홍,
네.
예, 그러니까.
홍
대회 홍보를 하고
예.
홍보용으로 홍보한 다음에 이제 어느 정도 사람이 느니까 님들
<laughs> 어 어느 정도 잘 나가는데 아니 도방하면 안 되겠다.
예.
방송하지 마세요.
그러니까
<laughs>
네.
약간 그게 뭐 주말마다 하는 컨텐츠 같은 거였는데, 예.
음.
검은 흑막이었죠.
그런 기억이 나네요.
예.
네.
그때 참 많은 선수들이 이제 선보였고 아웃풋들이 지금 하스스톤계를 좌지우지하고 있죠.
음.
아 그렇죠.
네.
그렇죠.
예.
그때 나 처음 나왔던 선수들은 그때는 다 처음 보는 선수들이었어요. 그때 막 과거 영상 같은 거 보면 홍차 뭐 해설이라던가
그렇습니다.
다 그냥 신예였죠 신예.
슬시오 선수, 예.
예.
뭐 이런 사람들 지금 보면 진짜 기가 막히거든요.
네.
<laughs>
아, 기가 막히죠. 주옥 같은 영상 많은데 아시는 분은 알 겁니다.
네.
아시는 분은 알 거고 굳이 지금 찾아볼 필요는 없습니다.
네. 굳이.
예.
네, 찾아보지 마세요.
예.
저는 개인적으로는 다 없앴으면 좋겠어요.
우리 우리도 같이 죽어. 어, 우리 우리도 같이 죽어.
그 형, 형 유튜브 그냥 다 그 없앴으면 좋겠어.
어. 아, 내 유튜브에 있는 거 첫 번째 영상이 고블린컵 삼 회인데 그 우승 너가 있거든.
아 제가 했던 거예요? 아 그거 좀 잘라주세요.
예. 네. 슬시오 대 기무기훈. 근데 기무 기무 기무기훈이 슬시오 삼 대 빵으로 이기고 우승.
맞아, 제가 그때 씨씨오 선수 잡고 우승했었죠 그때.
근데 근데 그래도 기무기훈은 좀 약간 그때랑 비슷한 것 같은데
예.
사실 얼굴은 똑같아요.
별 변화 없이.
그냥
예.
음.
예, 얼굴은 똑같은데
네.
다른 사람들의 변화에 비하면 기훈이 정도면 그냥 예, 진짜 예.
<laughs> 누가 제일 변화가 컸나요, 솔직히?
대형 잡채. <laughs>
인정, 인정, 인정.
대잡 좀, 예, 대잡 좀 컸어요.
그
예,
대형
정도면 완전 인정.
대잡 컸어.
잡채.
예, 대잡 컸지.
스틸로 스틸로. 예.
예.
오케이.
엄청 컸지.
네. 그 다음에 우리 홍차님 정도? 네.
홍차형도 많이.
나 형님이라서 얘기 안 하려고 그랬는데 홍차형
네. 홍, 홍차 해리, 해리포터 시절 뭐 이런 거 있잖아요. 네, 네, 그런 거 뭐 그런 느낌으로.
해리포터 진짜. 예. 음.
네, 알겠습니다.